성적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자, 대열 앞쪽으로 이동한 칠 번 김종성, 이어서 바깥쪽 육 번 최대용, 오 번 주성민, 삼 번 박일영, 이 번 김치권, 일 번 임건빈, 사 번 조영근 선수. 이제는 속도를 내야 할 타이밍, 작전을 모색하면서 집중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. 삼 번, 칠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 선수 보다 힘찬 한 바퀴 승부가 시작됩니다. 삼 번 박일영, 삼 번 박일영 선수가 먼저 지구력을 자랑합니다. 이어서 단독 마크하는 칠 번 김종성, 그 뒤쪽으로 이 번 김치권, 그리고 사 번 조영근 선수입니다. 삼 번, 칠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가 최후의 에너지를 모아갑니다. 대열 안쪽 삼 번 박일영, 바깥쪽 칠 번 김종성, 안쪽 파고드는 이 번 김치권입니다. 대열 안쪽 이 번 김치권, 삼 번 박일영, 이 번, 삼 번 바깥쪽 사 번 선수까지 접전을 펼친 선발급 제일 경주가 끝났습니다. 자, 이 번 김치권 대열 바깥쪽에서 사 번 조영근 선수의 대결이었습니다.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머무른 바 있습니다. 대열 선두는 사 번 김성수, 이어서 일 번 정찬건, 육 번 김상근, 이 번 서한글, 오 번 정성훈, 삼 번 진익남, 칠 번 용석길 선수. 목표한 성적을 향해서 달려가는 선수들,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강렬한 시간이 시작됩니다. 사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 선수, 더 열정적인 한 바퀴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일 번 정찬건, 일 번 정찬건 선수가 역시 자신감 있는 지구력을 자랑합니다. 이어서 육 번 김상근, 그 뒤쪽으로 이 번 서한글, 바깥쪽 오 번 정성훈 선수입니다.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. 대열 안쪽 일 번 정찬건, 바깥쪽으로 육 번 김상근, 뒤쪽으로 이 번 서한글의 대결입니다. 육 번 김상근, 이 번 서한글, 안쪽 일 번, 바깥쪽 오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. 네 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쳤습니다. 육 번 김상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선발급 제이 경주였습니다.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앞에 있는 사 번 이재봉 선수, 금요일은 사 위, 어제는 육 위에 그쳤습니다. 대열 선두는 사 번 이재봉, 이어서 오 번 배준호, 칠 번 권우주, 삼 번 김재환, 일 번 곽충원, 육 번 이호환, 이 번 김용대 선수. 한 발 한 발 밟아나가는 페달링에서 열정과 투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더 강렬한 승부를 만들어갑니다. 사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 선수 보다 더 열띤 한 바퀴 승부를 시작합니다. 오 번 배준호, 오 번 배준호 선수가 지구력을 먼저 발휘합니다. 이어서 마크 경쟁을 펼치는 삼 번 김재환, 안쪽으로 사 번 이재봉, 뒤쪽으로 칠 번 권우주 선수입니다. 오 번, 삼 번, 칠 번, 일 번 선수가 최고의 승부 시점 기다립니다. 대열 선두 오 번 배준호 바깥쪽, 삼 번 김재환 뒤쪽으로 칠 번 권우주의 대결, 오 번 배준호 바깥쪽 삼 번 김재환, 오 번, 삼 번, 칠 번.
오 번, 삼 번, 칠 번 세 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선발급 제삼 경주가 끝났습니다. 대열 안쪽에 있었던 오 번 배준호 선수의 모습이 화면에 비춰지고 있습니다.
선두 칠 번의 백동호 선수, 이어서 사 번의 김재웅, 뒤쪽에는 이 번 노태권 선수와 육 번의 오태걸, 바깥쪽 빠져나오는 일 번의 고재준과 뒤쪽에는 삼 번의 강병석, 대열 맨 끝에 있는 오 번의 박종현 선수입니다. 칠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자, 일 번의 고재준이 대열을 넘어가지 못했습니다. 안쪽 선두 사 번의 김재웅 선수, 바깥쪽에서 일 번의 고재준, 뒤쪽 치고 나오는 오 번의 박종현 선수입니다. 사 번과 일 번 바깥쪽에서 오 번의 박종현이 대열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오 번의 박종현 이어서 따라붙는 이 번의 노태권과 삼 번의 강병석 선수, 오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선수 마지막 사 코너 이제 직선주로입니다. 오 번의 박종현 바깥쪽, 이 번의 노태권, 이 번, 오 번, 삼 번. 오 번의 박종현 선수를 막판 추입으로 넘어가는 이 번 노태권 선수였습니다. 이상으로 선발급 결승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계속해서 광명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
상 이번 주 기량이 좋습니다. 오늘 마지막 날까지 기량을 이어갈 수 있을지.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현재 대열은 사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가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두 번째 있는 육 번 김경록 선수가 첫째 날에는 사 위에 그쳤지만 둘째 날 어제는 마크로 삼 위 입상을 가져갔습니다. 조금씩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육 번 김경록, 이어서 일 번 김준빈 선수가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. 일 번 김준빈, 일 번 김준빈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. 속도 올려내는 일 번 김준빈, 뒤쪽으로 따라가는 칠 번 유주현, 이어서 육 번 김경록 선수입니다. 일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, 육 번 선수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일 번 김준빈 선수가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켜낼지 바깥쪽으로 칠 번 유주현, 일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, 칠 번, 일 번, 육 번. 칠 번, 일 번, 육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제 일 경주였습니다. 칠 번 유주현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 부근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정재성 선수가 대열 네 번째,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현재 대열은 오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 선수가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조금씩 대열의 움직임을 갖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선두는 여전히 오 번 엄재찬 선수입니다. 타종선 지나면서 조금씩 속도를 올려내고 있습니다.
선두에 있는 오 번 엄재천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사 번 배석현 선수입니다. 사 번 배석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 따라가는 일 번 이근우, 이어서 육 번 정재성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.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 선수까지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 선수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사 번 배석현 선수가 오늘 선행 승부에 성공을 할지, 사 번 배석현 바깥쪽으로 육 번 정재성, 육 번, 사 번, 일 번. 육 번, 사 번, 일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고 육 번 정재성 선수가 마지막 추입 승부가 통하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, 마지막 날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최근 주춤한 모습인 오 번 박유찬 선수, 오늘은 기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? 오 번 박유찬 선수 앞쪽에 있는 일 번 강동진 선수가 첫째 날 마크 승부로 출발이 좋았는데요. 어제는 아쉬운 경주였습니다. 오늘 만회에 나서는 일 번 강동진 선수. 현재 대열은 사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 선수 타종선 지났습니다. 삼 번 이명윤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육 번 김성우, 육 번 김성우, 육 번 김성우 선수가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섰습니다. 육 번 김성우 뒤쪽에서 삼 번 이명윤, 바깥쪽으로 칠 번 손용호, 육 번 칠 번, 육 번 칠 번, 삼 번 일 번 선수까지 육 번 칠 번, 육 번 칠 번, 육 번 칠 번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육 번 김성우 바깥쪽으로 칠 번 손용호, 육 번 칠 번, 칠 번 육 번, 칠 번 손용호, 육 번 김성우, 칠 번 육 번. 칠 번, 육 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삼 위권 접전 속에 마무리가 된 광명 제삼 경주였습니다. 육 번 김성우 선수가 마지막 날 우승을 가져갔을지, 오랜만에 우승 가져가는 육 번 김성우 선수입니다. 하지만 이번 주 아쉽습니다. 육, 일 번 신양우 선수 첫째 날에는 사 위, 둘째 날 어제는 오 위에 그쳤습니다. 제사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조금씩 대열 외선에서 대열 앞쪽 선두로 나서는 오 번 김유신 선수입니다. 오 번 김유신 선수가 속도를 올려내고 뒤쪽에 삼 번 민상우 선수도 박차를 가합니다. 타종선 지나면서 더욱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선수들, 후미 선수 견제하며 선두에서 오 번 김유신 선수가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, 바깥쪽에서 기습 치고 나오는 삼 번 민상호 선수입니다. 삼 번 민상호 뒤쪽으로 사 번 송대호, 오 번 김유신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선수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육 번 배학선 선수가 저치기를 시도했습니다. 탄력받는 사 번 송대호, 삼 번 민상호 선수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을지, 바깥쪽으로 추입하는 사 번 송대호, 사 번, 육 번, 삼 번.
사 번 송대호 선수가 연이틀 아쉬움을 만회하면서 마지막 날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뽐냈던 삼 번 김이남 선수는 대열 마지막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어떤 승부수를 던질지. 오 번 김성근 선수가 선두에 있고 뒤쪽으로 칠 번 허남열, 육 번 구재필, 사 번 오성균 바깥쪽으로 박차가 하는 일 번 김하늘, 이어서 이 번 김현, 삼 번 김이남 선수의 한 바퀴 승부. 오 번 김성근, 오 번 김성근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고 한 바퀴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일 번 김하늘, 안쪽으로 칠 번 허남열, 탄력받는 칠 번 허남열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선두권 접전 펼치는 일 번 김하늘 선수입니다. 일 번 김하늘, 바깥쪽으로 삼 번 김이남, 안쪽에 칠 번 허남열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삼 번, 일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. 삼 번, 일 번, 이 번 세 명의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선발 결승 광명 제오 경주였습니다. 일 번 김한울 선수가 오늘 특별 승급에 성공을 했을지 결승 경주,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입상 기록이 없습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현재 대열은 사 번, 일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 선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의 변화 없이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 그대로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사 번 이찬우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. 사 번 이찬우, 사 번 이찬우 선수 후미 선수를 견제하며 속도를 올려냅니다. 사 번 이찬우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에 일 번 김근영 선수가 있고 이어서 이 번 문영윤 선수 따라갑니다. 사 번 일 번, 사 번 일 번 바깥쪽으로 기습 속도 올려내는 칠 번 진성균 선수의 저치기. 사 번 일 번 칠 번 탄력받는 일 번 김근영, 바깥쪽에 칠 번 진성균 선수입니다. 사 번 일 번 칠 번 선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일 번 김근영, 사 번 이찬우, 사 번 일 번, 사 번 일 번 오 번. 마지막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사 번 이찬우 선수가 오늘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김다빈 선수가 이번 회차 지구력 있는 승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번 주 첫째 날에는 저치기, 둘째 날 어제는 선행 승부로 입상권의 성적을 지켜냈습니다. 일제히 이 코너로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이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
타종선 지나면서 박차를 가하는 대열 외선에서 일 번 김다빈 선수입니다. 하지만 선두 이 번 박찬수, 선두까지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일 번 김다빈, 이 번 박찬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에서 육 번 주석진, 일 번 김다빈 선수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박찬수 뒤쪽으로 일 번 김다빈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젖히며 선두로 올라가는 일 번 김다빈, 이 번, 일 번, 오 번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일 번 김다빈, 오 번 우성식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 선수, 세 명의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칠 경주였습니다. 오 번 우성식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가 펼쳐지고 있는 광명우스컵 제팔 경주, 이제 선두 유도는 트랙을 벗어납니다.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. 뒤쪽에 있는 선수들이 약간의 움직임 가져가면서 삼 번의 이규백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 냅니다. 삼 번 뒤따라가는 건 칠 번의 김성현, 그리고 일 번 조택 선수가 안쪽을 또 파고 들어갑니다. 삼 번과 칠 번, 일 번 그리고 육 번입니다. 삼 번의 이규백 선수의 긴거리 승부, 뒤따라가는 건 칠 번의 김성현, 이어서 일 번 조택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. 삼 번 이규백, 삼 번 이규백 선수의 긴거리 승부, 뒤쪽에는 칠 번의 김성현 선수가 바짝 마크를 하고 있는 상황. 이어서 일 번 조택 선수입니다. 뒤쪽에서 사 번의 김범준이 올라오지만 육 번의 엄지용이 막아섰고 삼 번과 칠 번, 일 번은 앞쪽에서 여유롭게 아직까지는 경주를 펼쳐갑니다. 삼 번 바깥쪽으로 칠 번이 나옵니다. 칠 번 김성현, 칠 번, 일 번, 삼 번입니다. 이번 회차 마크로 이 착을 두 번 기록했지만 아쉽게 승리가 없었던 칠 번의 김성현 선수가 마지막 날, 마지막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모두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는 현재 선두 사 번 장경동 선수입니다. 첫째 날 삼 착 그리고 둘째 날 이 착을 기록한 사 번의 장경동 선수가 이번 회차는 모두 모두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. 오 번의 오기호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갑니다. 오 번의 오기호 선수가 가장 먼저 타종선을 통과합니다. 빠른 속도 내고 있는 오 번의 오기호, 뒤쪽에는 일 번의 정하전 그리고 삼 번의 김영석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. 오 번 오기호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과연 먹혀 들어갈지. 오 번 오기호 선수의 긴거리 승부, 뒤쪽에 일 번의 정하전 선수가 약간의 격차, 그리고 삼 번의 김영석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. 뒤쪽에서 올라오는 칠 번의 김일규, 그리고 안쪽 파고드는 사 번의 장경동, 오 번과 일 번 그리고 사 번과 삼 번의 몸싸움 속에 뒤쪽에 이 번입니다. 오 번과 바깥쪽으로 일 번의 정하전이 나오고 일 번과 그리고 이, 삼 위 접전입니다.
일 번 정하전 선수 뒤로 이, 삼 위 접전 경주, 이, 삼 위 접전 경주가 펼쳐진 광명 우수급 제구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기록 있는 선수 칠 번의 박상훈 선수가 이 착과 삼 착 그리고 종합득점에서도 앞서고 있습니다. 이 번, 칠 번, 사 번, 육 번 그리고 삼 번, 이 번, 일 번 순. 이번에 이재일 선수가 칠 번의 박상훈 선수의 움직임을 살피고 있고 여기서 칠 번의 박상훈 선수가 움직이자 이번에 이재일 선수도 반응합니다. 하지만 약간 늦은 상황. 칠 번과 사 번 뒤쪽에 이 번 그리고 삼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 순이 됐습니다. 칠 번의 박상훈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승부를 선택. 칠 번 박상훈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이끌고 갑니다. 뒤쪽에 사 번 그리고 안쪽에 이 번, 바깥쪽에 삼 번, 삼 번의 이차현을 막아서는 이번에 이재일, 다시 한 번 더 힘쓰는 삼 번의 이차현, 이번에 이재일이 이번에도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. 이 번과 삼 번 그 앞쪽에는 칠 번과 사 번입니다. 칠 번과 사 번 그리고 이 번 안쪽에 육 번입니다. 칠 번과 사 번, 칠 번, 사 번 그리고 뒤쪽에 삼 위 접전 경주입니다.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진 가운데 사 번, 사 번의 김지훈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됩니다. 사 번의 김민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. 사 번의 김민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. 사 번 김민 선수 뒤로 오 번의 남용찬, 이어서 일 번 유경원입니다. 안쪽에 있는 이번에 박훈재 선수가 오 번 남용찬에게 견제를 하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오 번 남용찬 선수가 버텨냈고 타종선 지나자마자 오 번의 남용찬 선수가 앞쪽으로 나왔습니다. 오 번 뒤쪽에는 사 번의 김민수, 이어서 이 번의 박훈재 선수가 그 뒤쪽, 이어서 일 번과 육 번이 그 뒤쪽을 따라갑니다. 오 번 남용찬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과연 먹혀 들어갈지. 사 번의 김민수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뒀다가 바깥쪽으로 젖히기를 시작합니다. 뒤따라가는 건 이 번과 일 번, 육 번입니다. 사 번, 이 번, 일 번 그리고 일 번 밀려나가면서 이 번과 오 번의 접전이 펼쳐집니다. 사 번 뒤쪽으로 이 번, 사 번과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칠 번입니다. 사 번의 김민수입니다. 사 번의 김민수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펼치면서 가장 먼저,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노형균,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칠 번의 노형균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앞쪽에 삼 번 박승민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사 번의 김용규, 이어서 육 번 박성현 선수, 바깥쪽 오 번 이기주 선수입니다. 오 번의 이기주 선수가 대열 앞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기주 선수가 현재 선두인 가운데 바깥쪽 칠 번의 노형균이 타종선을 통과합니다.
이어서 사 번의 김용규 선수가 그 뒤쪽 칠 번과 사 번 그리고 육 번의 박성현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갑니다. 칠 번 노형균, 칠 번의 노형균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선택합니다. 뒤쪽에 사 번 김용규, 안쪽 삼 번, 바깥쪽 육 번 그리고 오 번과 이 번, 일 번 순입니다. 칠 번의 노형균 선수의 긴 거리 승부, 뒤쪽 사 번 그리고 올라오는 이 번의 정태양 선수 안쪽으로 삼 번과 육 번이 버티고 있습니다. 칠 번 바깥쪽으로 사 번의 김용규, 사 번 뒤쪽으로 칠 번, 육 번입니다. 사 번의 김용규 선수, 사 번의 김용규 선수가 첫째 날 승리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 승리 거둬가면서 이번 회차 이 승으로 마감 짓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육 번과 뒤쪽에는 이 번입니다. 앞쪽으로 올라온 육 번의 홍희철 선수 뒤로 이제 치열한 접전 경주가 예상이 됩니다. 육 번 뒤쪽으로 이 번 그리고 칠 번의 정정교가 나왔고 일 번의 정재환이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. 칠 번과 일 번 그리고 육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 순이 됐습니다. 칠 번의 정정교 선수, 칠 번의 정정교 선수가 이제 긴거리 승부 위래 속도를 조금 더 냅니다. 칠 번 바깥쪽으로 오 번 유태복이 속도를 냈습니다. 오 번의 유태복 선수가 다시 앞쪽으로 나왔습니다. 칠 번, 일 번 그리고 오 번의 유태복까지. 오 번의 유태복 선수의 속도가 줄어들지 않고 앞쪽으로 나왔습니다. 오 번 유태복 선수 뒷자리 일 번과 칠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 바깥쪽으로 일 번, 오 번 유태복, 오 번 유태복입니다. 오 번 유태복입니다. 뒤쪽에서 엄청난 속도로 올라온 오 번의 유태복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 그리고 뒤쪽으로 육, 오 번, 육 번 순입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 타이밍을 볼지. 사 번의 최석윤과 일 번의 성낙송이 바깥쪽을 바라볼 때 삼 번 왕지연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삼 번의 왕지연 선수가 앞쪽으로 가고 그리고 이 번의 김민배가 따라갑니다. 이 번 김민배 선수 뒷자리인 일 번의 성낙송 선수가 자리 잡고 뒤쪽에 오 번 문희덕과 사 번 최석윤의 몸싸움, 오 번과 사 번의 몸싸움이 치열합니다. 그 앞쪽에는 삼 번, 이 번, 일 번 순, 사 번의 최성윤이 뒤로 밀려났고 일 번의 성낙송의 불꽃 추입, 불꽃 추입 일 번 성낙송 젖히기를 시도합니다. 젖히기 일 번의 성낙송의 불꽃 젖히기, 뒤쪽에 오 번, 일 번 성낙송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. 오래간만입니다. 성낙송의 멋진 모습. 성낙송 팬분들이 그리워할 만한 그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번에 성낙송 선수가 젖히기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안창진이 덮을지, 그리고 뒤쪽에는 일 번과 육 번 슈퍼 특선들이 기다리고 있고 뒤쪽 사 번 마크 추비가 강한 모습 보이는 사 번의 황성호 선수가 대기하고 있습니다.
오 번, 칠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 순입니다. 뒤쪽에 있었던 삼 번의 박경호 선수의 움직임, 삼 번의 박경호 선수가 앞쪽으로 나갑니다. 그리고 김관희 선수가 따라가고 칠 번의 안창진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. 삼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 순. 삼 번 박경호 선수가 긴 거리 승부 과연 유지할 수 있을지 부지런히 따라갑니다. 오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뒤쪽으로 오 번과 칠 번, 그리고 정종진이 나오지만 칠 번의 안창진이 버팁니다. 일 번과 육 번까지 삼 번, 칠 번, 일 번 이렇게 되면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일 번, 칠 번입니다. 정종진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지만 위험했습니다. 이렇게 된다면 그랑프리가 점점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